네, 안녕하세요. 레오입니다. 오늘 개량혈 유충 한 쌍 분양 나갈 거 같이 한번 확인해보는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큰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시큰이 왠지 수컷일 것 같아서 얘를 가져왔고, 얘는 겉보기에 사이즈가 암컷일 것 같아서 이렇게 한 쌍으로 추정되는 걸 가져왔고요. 사실 좀 파보다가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일단은 살짝 보이긴 하는데 지금 이거 입양하시는 분께서 추가 균사를 따로 안 했기 때문에 최대한 균사를 파괴하지 않고 유충 꺼낸 다음에 다시 넣어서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나요? 유충이 꽤 큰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성충, 종충 같은 경우 턱이 좀 굵은 애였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극혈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고요. 성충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저도 되게 궁금한 라인 중에 하나예요. 유충이 나왔습니다. 그람수를 빨리 재야겠죠? 20g 후반대 정도 나올 것 같은데, 네, 29g 정도 나옵니다. 29g. 29g이면은 75mm 이상은 나올 거로 기대할 수 있고요. 일단은 다시 넣고, 추가 균사를 구매하시면은 새 균사에 넣어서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, 지금은 추가 균사가 추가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다시 담아서 보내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아까 암컷으로 추정했던 거 그래서 정확하지 않으니까 일일이 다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
네, 지금 난소가 보여요. 이게 영상으로는 잘 안 남길 것 같은데 난소가 지금 보여가지고 따로 꺼내지 않겠습니다. 왜냐면 얘네들이 최대한 안 건드리는 것도 좋거든요. 네, 이것도 해서 네. 오늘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 주문 주셨던 고객님께 분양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요. 혹시 지금 계속 무네치 넓적사슴벌레도 우아하고 있는데 궁금하신 분 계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다음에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